얼마 전 광복회가 뉴라이트 기준 아홉 가지로 제시했습니다. 그중에 한 개가 음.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절이라고 주장하는 자나 단체는 뉴라이트라고 규정했습니다. 맞습니까?
뉴라이트죠. 분명한 뉴라이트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화면 띄워주십시오. 저게 존경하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구십팔 년도 광복절 서면 발표문입니다. 대한민국 건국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건국 기념일이 팔월 십오일자로 이렇게 적혀 있죠. 다음 또 넘겨보십시오. 저게 이제 보면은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대통령 홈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대한민국 정부 수립 오십 주년 인터넷 홈페이지 인사 말씀에 당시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올해로서 건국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지난 오십 년은 순환과 극복의 연속이었다고 할 것입니다. 건국 오십 년은 하나의 매듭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회장님 기준대로 광복회 기준에 했던 천구백사십팔 년을 건국절로 주장하는 자가 뉴라이트를 한다면은 김대중 대통령과 당시 김대중 대통령 밑에서 국가정보원장을 지냈던 회장님도 그럼 뉴라이트입니까?
음. 저, 존경하는 유영하 위원님, 건국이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하나는
제가 말, 제가
아니, 아니, 답변만 하세요.
국가를 창건하는 국가,
말씀드리는 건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회장님.
건국이요. 하나는 국가를 꾸미는 국가입니다.
제가 회장님한테 연설을 들어 이 자리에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도대체 그걸 알고 얘기를 하셔야죠.
아니, 제가 질문을 드리지 않습니까?
예.
아까 뉴라이트 기준이 제가
아니, 똑똑히 질문을 해야지
아, 마이크.
똑똑히 질문하고
말을 비틀어서 질문하면 안 되잖아요.
제가 원래 목소리가 높이지 않습니다. 회장님께서 청력이 약하시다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당신이 알 만큼 나도 알아요.
지금 멈춰 주십시오.
여기 증인으로 나와 계십니다, 회장님은.
멈춰 주세요.
마이크 그.
여러분이 나에게 증언을 요청하는 겁니까? 구, 저, 나에게 증언을 요청하는 겁니까? 기합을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겁니까? 건방지게.
아니, 질문, 질문, 질문에 답변만 하세요. 질문에 답변만 하시라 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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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에 답변만 하세요. 아니, 증인이 국회의원을 보고 당신이라 하는데 그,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 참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우리 유영하 의원님 다시 질의하세요. 질문하세요.
예, 존경하는 의원님, 자, 위원장님.
아니, 아니.
예, 흥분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예, 질문에 답변만 하세요.
제가 흥분해서 대단히 죄송한데, 가만히 계세요.
아니, 아니요. 자리 일어서셔서 저쪽에 일어서셔서 하시라고 했어요.
예, 예, 제 증언을 듣기 위한 증언을, 저, 질문을 해 주셔야지.
마이크를 계속 드리니까 예의를 갖춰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예의를 갖춰서 자리에 앉아드리고 마이크도 드렸는데 국, 질문하는 국회의원을 당신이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예?
말씀하세요. 질문하세요.
듣기 거부하시겠지만 저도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질문을 올리고 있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회장이 지난 이제 김영석 독립관장 면접 당시에 김 관장한테 일제시대 우리 국민의 국적이 어디냐 이런 질문을 하신 적이 있죠.
네.
그때 김영석 후보가 우리 국민의 국적은 일본이지만 그래서 망한 나라를 찾기 위해 독립운동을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대답한 거 기억나십니까?
국민의, 예, 그 일본의 국적이라는 요 말만 제가 들었지 그 후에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그 뒤에 거는 못 들어. 그럼 그때 당시 김영석 관장이 일본 신민이라고 얘기한 거 들은 적이 있습니까? 일본 신민. 그런, 그런 말은 들은 적이 없으시죠?
예, 그게 예, 양해를 구합니다.
네.
제가 시민인지 국민인지 하여간 일본 국민이라는 사실은 저, 정확합니다.
예, 신민의 용어를 산, 쓴 적이 없다고 김영석 관장이 확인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질문 여쭙겠습니다. 그냥.
네.
제가 김진 당시 광복회 부회장을 독립기념관장으로 추천하셨는데 당시 김진 부회장이 주택공사 감사와 사장으로 재직 중에 두 번에 걸쳐서 사법 처리를 받으신 거 알고 계십니까? 알고 계십니까?
김진 부회장뿐만 아니라 김정명 교수도 같이 추천을 했습니다.
아니, 그 제가 질문은 아니 제가 질문은 김진 부회장이 사법 처리를 받은 뇌물로 구속돼서 사법 처리를 받은 사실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냐고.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었죠?
예.
네, 알겠습니다. 지난번에 광복회와 독립투성가 두, 저 후보 두 분이 집행정지 신청을 했다가 각하되고 기각된 사실은 알고 있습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예.